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섬기는 이영훈 목사입니다. 파주순복음교회 창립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르기까지 파주 순복음교회를 인도하시고 부흥성장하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뜻깊은 부활주일에 창립 감사예배를 드리게 된 파주 순복음교회가 앞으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복음 전파에 힘쓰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황진도 목사님 그리고 모든 재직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꿈과 비전을 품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과 부흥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파주순복음교회 창립 20주년을 축하드리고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파주순복음교회 창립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황진도 목사님께서는 우리 교회에서 아주 성실하게 사역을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20년 전 교회를 창립을 할 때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진심으로 축복하고 기도하며 세워졌습니다. 황 목사님께서는 목회를 아주 잘해 주셔서 그 지역에서 건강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짐을 감사드립니다. 파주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고 앞으로도 더욱더 그 지역의 많은 이들을 구원하는 사역을 잘 감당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파주순복음교회 황진도 목사님과 온 가족과 재직 여러분, 창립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어느덧 세월이 빨라서 벌써 20주년을 맞이하셨습니다. 지난 3년 코로나19로 인해서 얼마나 수고들을 많이 하시고 고생하셨습니까? 이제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제자리를 다 찾으신 줄로 믿습니다. 4월 9일 부활절을 기해서 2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파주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과 재직 여러분 모두가 다 앞으로 더욱 큰 은혜와 능력을 받으시고 파주 지역에서 순복음의 빛을 발하시고 선한 영향력으로 많은 교회를 도와주는 교회로 크게 성장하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야훼 니시 야훼 샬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교회 창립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황진도 목사님을 담임 목사로 세우시고 교회를 친히 성장시키셨습니다. 그동안 사모님을 비롯해서 또 우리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들 그 노고와 헌신에 박수를 보냅니다. 교회 개척은 하나님의 뜻이고요. 교회 성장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황진도 목사님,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개척의 길을 떠났는데 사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출발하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조용기 목사님의 지지와 후원을 받았고요. 우리 황 목사님은 조용기 목사님에게 사랑받은 종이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우리 황진도 목사님 지켜보면서 참 성령 충만한 분이요, 말씀이 좋은 분이요, 또 인품이 좋은 분입니다. 은혜를 알고 의리를 아는 분입니다. 한마디로 황 목사님은 영성과 지성과 인성이 겸비된 아주 균형 잡힌 훌륭한 종인 것입니다. 특별히 사모님과 더불어서 자녀들을 훌륭한 주의 종으로 키우셨어요. 이보다 큰 상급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명실공히 파주 순복음교회는 파주뿐만 아니라 수도권에서 주목받는 교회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러므로 성도 여러분들, 이전보다 더 열심히 첫사랑을 견지하면서 더 모이기를 힘쓰고 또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해가지고 더 훌륭하게 교회를 부흥시켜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명문교회, 명품교회 만드시고 여러분의 신앙과 삶에 큰 승리와 그리고 성취감과 보람을 맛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창립 20주년 축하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할렐루야. 창립 20주년을 맞는 우리 파주순복음교회의 황진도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모든 재직들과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20년 동안 정말 땀 흘려 헌신했던 아름다운 열매로 귀한 20주년을 맞으셨습니다. 여러분을 섬겨오신 우리 황진도 목사님, 제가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 첫째로 우리 목사님은 늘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달려온 하나님의 신실한 종입니다. 그 믿음의 역사로 말미암아 오늘 파주순복음교회가 20년 동안 믿음으로 줄기차게 부흥하며 달려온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믿음의 역사가 계속해서 파주순복음교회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황진도 목사님은 늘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귀한 목사님입니다. 제가 지켜본 우리 황 목사님은 늘 성령 충만하시고 성령님을 의지해서 귀한 사명 이끌어 오신 목사님으로 기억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이 파주순복음교회 성령님이 역사하셔 이끌어 오셨으니까 앞으로 더 계속함 또다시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충만하게 이끌어 가신 온 성도들 성령 충만하고 파주를 성소화시키는 축복의 귀한 역사가 있기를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목사님을 생각할 때마다 오직 부흥을 꿈꾸는 축복의 목회자를 기억합니다. 우리 파주순복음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부흥하고 또 부흥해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앞으로 20년을 함께 오셨던 성령님의 부흥의 역사가 계속해서 날마다 또 부흥하고 날마다 또 부흥하는 든든한 교회로 성장해 나가시기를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파주순복음교회의 20주년 맞으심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모든 목사님과 그리고 모든 주의 종들과 재직들과 성도님 가정 가운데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심이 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하하고 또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사랑하는 파주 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황진도 목사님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저는 약속의 땅 삼마교를 담임하고 있는 박영숙 목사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2000년 전 오늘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된 육신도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을 맞이하여 지난날 죄와 상처로 죽어졌던 저와 여러분의 영이 새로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기쁨.
부활의 그 감격을 누리셨다면 그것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들이 되셔야 합니다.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교회를 지키고 예배와 기도의 자리를 사수하며 사랑의 손으로 이웃을 섬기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셔야 합니다. 마음 모아서 뜻을 모아서 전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며 부흥의 물결이 파주 순복음교회 위에 강하게 임할 것입니다. 항상 성령 충만하시고 부활의 영광과 능력으로 살면서 주님 앞에 서실 때까지 신실하고 굳건하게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파주순복음교회 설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회를 설립하신 황진도 목사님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실근면하게 사역자로 근무하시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계셔서 20년 전에 이 파주 땅에 순복음의 깃발을 꽂았습니다. 그동안 어려움도 많이 있었겠지만 온 가족이 헌신하셔서 교회가 이만큼 성장하고 부흥했습니다. 파주 한복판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가족뿐만 아니라 온 성도들이 함께 하신 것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파주순복음교회는 파주시 복음화와 성령화에 앞장서서 일하시는 좋은 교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